아내 휴대폰 불륜 대화보다 아들한테 한 말이 더 충격입니다. 결혼 열다섯 해 동안 저는 오직 가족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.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아내가 달라졌습니다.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았고 밤늦게까지 외출하는 일이 잦았습니다.
오늘은 또 어디가?
제가 물으면 중고 거래 좀 하고 올게 라며 피식 웃었습니다. 돌아올 땐 향수 냄새가 묻어 있었습니다. 어느 날 아내가 잠든 사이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. 세컨드폰 속 중고거래 형님 대화창에 사랑해, 오늘도 보고 싶어? 다음 여행은 제주 어때? 이런 메시지가 줄지어 있었습니다. 제가 따지듯이 말했습니다.
이게 뭐야? 너나 몰래 바람피는 거야?
다음 날 따져 묻자 아내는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.
당신이랑 사는 게 숨막혀서 그래. 제발 그냥 넘어가.
며칠 뒤 아내는 그 남자와 통화하며 어린 아들에게 말했습니다.
엄마 인생 좀 응원해 줄래? 아빠 없이도 우리 행복할 수 있어.
아들이 울먹이며 말했습니다.
엄마, 그게 무슨 말이야?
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졌습니다. 저는 모든 대화와 사진을 증거로 모아 변호사에게 갔습니다. 소송이 시작되자 불륜남은 아내를 버렸고 제가 번 돈으로 누리던 사치스러운 생활은 끝났습니다. 집, 통장, 외제차까지 제 손에 돌아왔고 아내는 빈손으로 문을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.
가정을 버린 값이 얼마나 큰지 평생 기억해라.
아이와 함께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으며 이제는 아이만 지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제 선택이 잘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저를 응원해주세요.